네, 안녕하세요. 요리 알려주는 남자 Mingstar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재료는 살락입니다. 살락은 Snake fruits로 알려져 있습니다. 일명 뱀과일이라는 뜻입니다. 뱀과일로 불리는 이유가 껍질이 마치 뱀의 비늘처럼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외관상으로는 상당히 거부감이 들 수도 있습니다. 살락도 호불호가 정말 강합니다. 살락은 주로 인도네시아에 있는 작은 야자수 나무에서 자랍니다. 그 외에도 말레이시아뿐만 아니라 태국에서도 재배되고 있습니다. 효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눈 건강 개선 효과가 있습니다. 살락은 베타카로틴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서 눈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베타카로틴은 특히 당근에 많이 함유되어 있는 비타민 A입니다. 두 번째, 기억력 향상 효과가 있습니다. 많은 양의 펙틴과 칼륨이 뇌의 인지 기능을 향상시켜줌으로써 기억력 향상에 아주 큰 효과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혈관 건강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네 번째, 면역력 증진 효과가 있습니다. 우리 몸에 필요한 필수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여 신체 면역 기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항암 효과가 있습니다. 항산화 성분을 포함하고 있어 암세포를 생성시키는 활성화 산소를 억제합니다. 여섯 번째, 설사에 효과적입니다. 설사를 멈추게 하는 탄닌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장염으로 설사를 계속하게 되는 경우 섭취하면 매우 효과적입니다. 설사로 인해 손실된 수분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당뇨 개선 효과가 있습니다. 좋은 살락 고르는 방법입니다. 살락 고르는 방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살락은 송이 묶음으로 달려있는 것이 더 싱싱합니다. 그러나 일반 마트에서는 송이채로 잘 팔지 않습니다. 시장이나 농장에 가셔야지 송이채로 달려있는 걸 구할 수 있습니다. 색상이 밝은 갈색을 띠며 눌러봤을 때 단단한 것이 좋습니다. 먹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살락을 집었을 때 보통 먼지가 많습니다. 그래서 드실 때 휴지나 물티슈로 한번 닦으세요. 살락을 위에 꼭지 부분을 잡습니다. 그리고 밑으로 내려 까시면 됩니다. 보통 한 개에 3개에서 4쪽 정도가 들어있습니다. 가운데 부분에 씨가 들어있습니다. 드실 때 조심하셔야 됩니다. 저도 여기서 현지인에게 들은 얘기가 하나 있습니다. 현지인들은 이 씨를 버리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 씨를 모아 잘게 부순 다음 로스팅을 거쳐 커피로 만든다고 합니다. 저도 아직 살락씨로 만든 커피를 못 마셔봤습니다. 살락은 맛과 향은 은은하지만 달콤하고 향긋합니다. 마치 파인애플과 바나나를 섞어둔 맛입니다. 한번 먹기 시작하면 계속 먹습니다. 오늘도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